네, 라이트쎈 중학교 2학년 1학기 572번 문제입니다. 자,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. 자, 20명 이상의, 아이고야, 20명 이상의 단체가 오면은요, 30% 가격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30% 할인해주는 거는 30% 내세요가 아니라 70% 내세요 이 말이었죠. 근데 원래는 한 사람당 5,000원이야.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17명 갔어. 그럼 17명 갔을 때 5,000원을 다 개인 개인 내는 것보다 20명 왔다고 살짝 뻥치고 20명 왔어요 라고 한 다음에 5,000원씩 계산을 하고 30% 할인을 받는 값이 더 싸면 할인 받는 게 더 좋잖아. 그치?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요, 이 문제를 계산할 때는요, 20명은 안 돼. 20명은 안 되는데 20명 언저리에 있는 거예요. 20명 언저리에 있을 때 그 X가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5,000원씩 일단 그냥 다 내면 이 가격이죠. 근데 20명이 안 되니까 지금 이거 고민하는 거잖아. 그러면 뭐 24명 왔어요, 25명 왔어요 라고 뻥칠 필요가 없죠. 저희 딱 20명인데요. 할인해 주실 수 있죠? 이렇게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20명 왔습니다 라고 하고 100분의 70%를 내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쪽이 더 비싸다면 그럼 뻥칠 수 있죠. 뻥치는 게 좋겠죠. 자, 5,000으로 왼쪽 오른쪽을 나눌게요. 그럼 x라는 거는 약분했을 때 x가 14보다 커지기만 해도 아, 20명 왔어요 하고 단체로 산 다음에 할인을 받는 게 더 유리하다는 얘기네요. 즉 15명부터는 뻥치세요 라는 얘기인 겁니다.